혹시 기자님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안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지금? 네.
뭐, 무슨 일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전키입니다. 내일 제가 좋아하는 저널리스트들이 법정에서 재판을 받아요. 어, 그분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기 때문에 방청을 하러 갈 건데, 그 전에 머리도 좀 단정하게 자르고, 어, 제가 위에 입을 옷이 없어요. 그래서 좀 단정한 남방도 하나 사고 꽃단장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옆에는 이런 식으로 하얗게, 뒤에도 좀 높게 치고 싶은데 앞머리는 좀 남기고 싶은?
네. 네. 어, 근데 이 slick back 스타일이 단정한 느낌은 아니고 좀 개성 있는 느낌이거든요.
예.
괜찮으세요?
아, 전 멋있으면 장땡이라 생각합니다.
어, 멋이, 멋있긴 하다.
네. 근데 제가 뒤통수가 좀 납작해서.
뒤통수는 좀 살려드릴게요.
아, 네네.
너무 막 이렇게 여기까지 안 올려치고 적당히 한 요런 라인으로 내려가서 뒤통수는 조금 남겨놓는 느낌.
네네네. 근데 저 뒤통수 많이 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뒤통수 많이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러면 좀 납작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 납작한 거 감내하겠습니다.
시원하고. 어, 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셔가지고.
머리 멋있죠?
네, 마음에 들어요.
약간 상남자 되지 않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잘 자른 거 맞겠지? 오케이. 일단 머리 이쁘게 잘랐고 위에 옷을 한번 사보겠습니다. 아, 머리 깎고 와서 한숨 잤습니다. 어, 빨리 셔츠 사러 가보겠습니다. 아니, 내일 재판 사건 번호를 모르겠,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지? 사건 번호를 알아야 어디서 재판이 열리는지 알 수 있다는데 큰일 났네.
한국탐사 저널리즘 뉴스타파입니다.
지금 셔츠가 문제가 아니고 내일 재판도 방청을 못 하겠는데 이러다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지금 서울중앙지법을 갔다 와야 되나? 개크다 진짜. 난 제가 칼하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물론 미국 칼하트랑 좀 다르다고는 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와, 여기다.
개 좋아. 뭔가 카라테 옷 입으면 멋있어지는 게. 가격이 너무 후덜덜한데? 아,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비싸. 너무 비싸. 그냥 집에 있는 거 대충 때려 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법원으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중앙지법 찍어야 되네. 설마 끝났나?
열차 다음 역인 신도림역까지만 운행합니다.
기사에 보니까 내일 오전부터 재판이 있다고 하니까 정확히 몇 시는 모르겠어요. 맞게 가는 거지? 와. 선생님, 그 법원 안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어디 가신다고요?
법원 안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지금?
네.
뭐, 무슨 일 때문에?
내일 법원 일정 한번 보고 싶어서 방, 아, 그래요?
일정 알면 못 들어가요.
그럼 내일 그 오전에 뭐 재판 하나 있는데 방청하고 싶어서 한번 알아보려고 왔는데.
그거는 내, 내일 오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첫 번째 재판이 그러면
건물 안으로 못 들어가고 보통은 열 시 정도에 시작을 하는데 그 전에 오시면 한 아홉 시 반 정도.
네, 아홉 시 반까지요? 그러면 그 신청은 그때 와서 해야 되는 거죠?
어떤 사건이에요?
그 윤석열 대통령 명예훼손 뭐 그거 해가지고.
그게 지금 지나갈게요. 그게 지금
네,
방청권이 배부가 됐는지 어떤지는 제가 좀 파악을 못했는데
네네.
만약에 방청권이 없으면 그냥 선착순으로 들어가는 거고.
아,
네.
임시 페널티까지. 고생도 하고 페널티도 주고.
네.
최대한 일찍 와봐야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망했네. 내일 아홉 시까지 법원에 와, 오는 걸로 그렇게 목표하겠습니다.
신용카드를.
뭐야 이거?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됐고, 아, 준비해서 빨리 법원으로 가겠습니다. 아, 머리에 뭘 발라야 되는데 귀찮네 이거. 보조 배터리 챙기고 Let's go. 오늘 재판이 공개일 수도 있고 비공개일 수도 있어서, 또 공개이더라도 제가 늦게 가면 선착순인데 방청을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방청 신청하려고 하는데요. 네.
어떤 사건에 대한 방청이요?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 명예훼손죄,
몇 호인데요?
그거는 잘 모르겠고 형사 이십일 부 허판수 판사님?
정확한 호실 모르신가요?
네, 그거는 모르겠어요.
혹시 기자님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방청하려고 왔어요.
저희가 그렇게는 알 수가 없는데 사건 번호 모르세요?
네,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인터넷 계속 찾아봤는데 모르겠던데.
몇 부라고요?
형사 이십일 부요. 오늘 오전에 열린다던데.
우선 오백이 호로 나오거든요?
네.
근데 정확하진 않아요, 저희도. 지금 재판부도 전화를 돌려놓으셔가지고. 윤석열 뭐요?
윤석, 윤석열 대통령 명예훼손죄.
아, 바로 전화 좀 주세요. 네. 알아보고 연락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혹시 이거 피고인 성함이 누구예요?
어, 한상진 기자랑요. 그리고 김용진 기자요.
그러니까 이십 몇 프로 가셨죠?
이십일 부요.
이게 정확하진 않은데 한번 올라가 보세요.
아, 네네.
이게 방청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제발, 제발, 제발. 안녕하세요. 저
그러실 거면 가방만 올려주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어, 방청 가능한가요?
예, 가능하십니다.
안에 텀블러 빼주시고요.
네.
그 촬영, 촬영기기는 청사 안에서는 촬영이 안 되셔가지고 가방 안에 넣어주셔야 돼요.
아, 네. 아, 법정 찾았고 여기서 이제 기자님들 들어오는 거 보고 법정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키드, 키즈, 키즈.
저널리즘 키드. 네.
법정에도 올라가실 거예요?
네, 저 방청하러 왔어요.
오백이 호.
네.
생각보다 기자들이 많이 없네.
그러게요. 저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저도. 이 앞에 뉴스타파 기자님 계신 것 같아요. 영상에서 봤던 것 같아요. 아, 오신다. 와, 벌써 미쳤다.
자, 기자님들 수고 많으시고요. 이 윤석열 대통령 명예훼손 사건이죠. 이 사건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시청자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 윤석열 명예훼손 사건 본재판인데 오늘 고맙습니다.
와, 미쳤다. 벌써 지린다 진짜. 앞에 뉴스타파 기자님 계세요. 카메라 기자님. 안녕하세요. 저 뉴스타파 회원입니다. <laughs> 저도 이제 방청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재판 보고 나왔습니다. 듣다 보니까 어려운 말이 많네요. 그 어, 잠시만요. 다음 기일은 시월 이십이일 오전 열 시에 주요 증인 검사 측에서 신문한다고 하네요.
저 제가 담당이라서.
이렇게 첫 번째 재판은 끝났습니다. 제가 계속 재판을 따라서 와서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어요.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배고프니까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바로 저거예요. 전보, 전보 포크베이크. 아, 맞네. 안녕하세요. 전보 포크베이크 두 개랑요. 네. 치즈피자 두 조각이요. 감사합니다. 와, 왕창 샀습니다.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요. 저번에 친구랑 와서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씨, 이거 괜찮겠지? 가방 다 기름진 거 아니야? 아, 묻었네, 씨. 몰라, 씨. 어, 이거 왜 그러냐? 아, 진짜 별게 다 고장나네, 진짜. 아휴. 와, 여러분 이거 하나에 이천, 이천팔백 원이었나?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코스트코 짱입니다. 물론 전 회원은 아니지만. 잘 먹겠습니다. 오늘 자, 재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관련 보도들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걸어놓겠습니다. 아, 이제 법정에 갔는데 경위분이 오셔가지고 모자를 벗으라고 해서 제가 모자를 벗었는데 파인애플이었어요. 아, 이제 앞에 재판장이 세 분 계시잖아요. 근데 거기 왼쪽에 있는 그 배석 판사가 저랑 계속 눈이 <laughs> 마주치는 거예요. 티도 이거 갈매기 티여가지고. 아, 그리고 와, 여러분, 제 방청석 옆에 봉지욱 기자가 앉았습니다. 제가 이번 사실 재판 방청하러 간 것도 뉴스타파 기자들 실제로 보고 싶어서. 근데 봉지욱 기자 핸드폰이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충전을 못하고 있었을 때 제가 바로 선수 쳐가지고 혹시 제 거 충전기 쓰실래요? 그래서 지금 이 충전기가 봉지욱 기자님, 어, 휴대폰에 꽂혀 있었던 충전기입니다. 아, 그리고 꼭 코스트코 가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게 육천 원 정도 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